On the 375.
애기야, 싫어? 아이고, 도망가는 거 봐. 살쪄가지고. 어디가?
귀여운데 너무?
우리 싫어? 자, 차들이 오늘도 좀 있네요. 자, 다시 저거는 좀 이따 구경하고. 어때요? 바꾸니까?
괜찮아요?
베를리네타 탈 때랑 이거 탈 때랑 달라요?
비슷해요, 느낌이.
진짜요?
그 운전 느낌? 근데 저 앞에 있는 차가 ferrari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.
아, 근데 하드타
출력은 약한데
한 번만 열어볼게요. R8부터 있던 ferrari 시트, 베를리네타부터 R8부터 계속. 실내 봐. 인사부터 해야겠어. 얼굴 좀 잡아주시겠습니까? 너무 가까운 것 같아서. 안녕하세요. 라면 먹고 포르쉐입니다. 오늘도 ferrari를 구경해볼. ferrari 여기 좀 잡아주세요. 라이언.
너무 구석에 있는데. 눈 살짝 보이네.
여기도 있어, 라이언.
출고 선물인가요?
라이언 좀 선물해줘야 되겠는데? 오, 이거 봐. 여기. 이 아저씨의 이름은 캘리포니아 T입니다. 이 차주분이 바로 20대 ferrari 제 영상에 보면 보험료가 몇 천만 원 나와서 베를리네타를 파셨던 분인데 다시 또 ferrari를 샀습니다. ferrari 이번에 오픈카 M4도 적응하고. 네. 어때? 좀 이따 한번 느낌을 보겠어. 너 느낌 어때?
어... 저번에 본 ferrari가 더 이쁘긴 한데.
저번에 본 ferrari가 당연히 신형이잖아.
그런가? 아니, 저번에 본 건 흰색이었잖아. 난 흰색이 좋다니까.
그럼 이것도 흰색이면 예쁘겠네?
아니, 저번에 본 건 너무 이뻐.
이분도 또 라이언 매니아야. 라이언 하나 드려야겠는데? 아, 근데 차가 되게 실내가 넓다. 역시.
저 뒤에 사람이 앉는 건 아니지?
아, 앉는 거지. 앉을 수 있어.
<laughs> 저기 어떻게 앉아?
얘네들을 이렇게 다 찍어줘.
나 저 차가 마음에 든다.
진짜?
어, 저 차가 갖고 싶은데 나 여기서.
R8이야. 저게 R8이야.
아, 근데 나 저
그렇게 오래 되지 않았는데?
아니,
응.
저거 찍 보내면서 차주가 누가 했다가
근데 저 차가 아닐 것 같은데 이거 스포일러 없었는데? 네가 보낸 거?
색깔이 딱 저런 약간 페인트 같은.
저거는 또 R8에서 상위 등급이야.
얼마야?
물어봐, 차주분한테.
아, 싫어.
자, 오늘도 밥 먹으러 왔습니다. 밥 먹으러 왔는데 차들이 많네요. 저는 밥 먹으러 왔을 뿐인데 차들이 많아요. 자, 그러면 나중에 한 대 한 대씩 보고 오늘은 그냥 즐기겠습니다.